언니, 영어에서는 셀 수 있는 것과 셀 수 없는 것을 구분해서 쓰고 있어요. 오늘은 두 가지 다 쓸 수 있는 경우를 가지고 해볼게요. 먼저 단어를 볼게요. The, some, more, a lot of, no. The, some, more, a lot of, no. 뜻은요. The, 그, some, 약간, more, 더, a lot of, 많은, no, 없다 라는 뜻이에요. 이 단어들은 셀 수 있을 때도 쓸 수 있고 셀 수 없을 때도 쓸 수가 있어요. 문장을 가지고 구분해 볼게요. 먼저 셀 수 있는 경우를 볼게요. I have the book. 나는 그 책이 있다. 나는 책을 갖고 있다. I have some. Some은 약간이라는 복수죠. 그래서 s를 붙여서 쓰시면 돼요. I have some books. 나에겐 책이 몇 권이 있다. I have more books. 나에게는 더 많은 책이 있다. I have a lot of books. 나에게는 책이 많이 있다. I have no books. 나에겐 책이 없다. 이제는 셀 수 없는 경우를 볼게요. Paper 같은 경우에는 신문이나 서류나 논문으로 사용되는 경우에는 복수로 쓸 수가 있어요. 그런데 종이로 쓰는 경우에는 셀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오늘은 셀 수 없는 경우를 가지고 해볼게요. I have the paper. 나에게는 그 종이가 있다. 나에겐 종이가 있다.
Some이 약간이라는 복수지만 여기에는 s를 붙일 수가 없어요. I have some paper. 나에게는 종이가 얼마간 있다. I have more paper. 나에게는 종이가 더 있다. I have a lot of paper. 나에게는 종이가 많이 있다. I have no paper. 나에게는 종이가 없다. 문장을 더 써볼게요. I have no books for you to read. 나에게는 네가 읽을 책이 없다. I have no paper with me now. 나에겐 지금 종이가 없다. 한 장도 없다. 라는 뜻이에요. 그래서 이 단어들은 셀 수 있을 때도 쓰고 셀 수 없을 때도 쓰지만 셀 수 있는 경우에는 s를 붙여서 쓰시면 되고 셀 수 없는 경우에는 s를 붙일 수가 없어요. 언니, 다음에 또 반갑게 만나뵐게요.